우리의 결의! 우리는 맛과 감성에 충성을 다하는 대한민국 맛집 유튜버다! 필승! 맛에 감동하며 감성 분위기의 PX를 찾아다니는 목젖감동의 양조교입니다. 금일 찾아갈 PX는 왕십리역 10번 출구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푸줏간 생고기점입니다. 일단 이곳 PX는 1시간 무료 주차가 가능하며 이미 왕십리에서 오랫동안 유명한 맛집으로 가성비가 끝판왕인 곳입니다. 먼저 보고하자면 삼겹살이 180g에 16,000원입니다. 그람수와 가격 듣고 의아해하는 전우들 있을 겁니다. 그런 전우들은 끝까지 시청하길 바랍니다. 그럼 즉시 입장해보겠습니다. 내부입니다. 손님이 많아 불편해하실 것 같아 내부는 자세히 담지 못했습니다. 일단 굉장히 넓다는 점 전달드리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녁 시간에는 웨이팅까지 있는 동네 인기 PX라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메뉴판입니다. 소와 돼지가 있습니다. 이곳 PX는 삼겹살이 잘 나가는 일진이기에 삼겹살로 아이 컨택 해보겠습니다. 삼겹살이 180g에 16,000원입니다. 이렇게 봤을 땐 가격이 센데? 라고 느낄 수 있지만 이렇게 인원수에 맞게 고기를 주문 시 찌개, 냉면, 국수, 누룽지탕 이 전부를 무제한 서비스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김혜자 사령관으로 가는 거지 말입니다. 양조교 오늘 위장 연등하겠습니다. 옆 테이블에 손님이 없었지만 역시 인기 좋은 PX답게 빠른 세팅을 위해 미리 상차림이 되어 있습니다. 센터에는 거북이가 엎드려 있으며 기본 쫄병들로 통김치 한쪽, 버섯, 감자, 상추 깻잎, 쌈무, 명이 길어지는 명이나물, 고기와 곁들일 샐러드로 든든하게 무장되어 있으며 수통도 깔끔하게 새거 한 통 내어주십니다. 일단 기름칠이 반들반들 되어 있는 솥뚜껑을 보니 빠른 동작으로 삼겹살 태닝 시키고 싶지 말입니다. 먼저 김치와 버섯, 감자를 테두리에 깔아 삼겹살 경호 준비를 해놓은 뒤 삼겹살 사령관이 투입되어 줍니다. 영롱한 고기 자태에 설렘을 느끼지 말입니다. 자, 이제 모두 집합이 되었으니 금일은 소맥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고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정성스럽게 구워주셔서 말년처럼 편하지 말입니다. 고기 구워주시는 직원과의 어색한 기류는 역시 국룰입니다. 낯가림 견디기 위해 소맥 한잔하며 삼겹살 익기를 기다려봅니다. 이 타이밍에 행복의 소리 듣고 가겠습니다. 삼겹살이 칙칙 촥촥 태닝되는 사운드에 먹기 전부터 이미 달팽이관으로 맛있게 먹었지 말입니다. PD 앞에 있는 명이나물 양조교 앞으로 뺏어와 명이 도용한 후 삼겹살 훈계해보겠습니다. 직원 전우 구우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삼겹살만 소금에 찍어서 고기 본연의 맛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좋은 고기다.
국내산 1+ 이상의 등급이라는 게 완전 공감이 되는 맛입니다. 뭐 다른 표현은 없습니다. 질 좋은 고기의 맛입니다. 그냥 맛있습니다.
명이 길어지게 명이나물로.
고기가 좋다. 여기 와서 후회하시면은 제가 계산해드리겠습니다. 이건 진짜 좋은 고기네.
그럼 오늘 기분 좋은데 쏘시나요? 대답을 왜 갑자기 술을?
이건 서비스로 진출한 된장찌개입니다. 찌개는 김치찌개와 된장찌개 중 선택 가능하며 둘 다 선택씩 둘 다 내어주십니다. 이건 그냥 서비스 찌개 느낌이 아닌 완전 돈 주고 시킨 비주얼이지 말입니다. 뚝배기도 큼직하며 심지어 그냥 된장찌개가 아닌 차돌박이도 제법 들어간 차돌 된장찌개이지 말입니다. 두부와 내용물도 알차게 투입되어 있습니다. 국물 맛은 차돌박이가 들어가 소고기 육수의 묵직한 구수 담백한 맛이며 에어라이스를 호출하지 아니할 수 없었습니다.
돈 주고 시킨 비주얼입니다. 와, 양도 겁나 푸짐하고 맛도, 아, 이거는 최소한 고깃집에서 5,000원 이상은 받아야 되는 맛과 비주얼입니다.
이건 서비스 냉면입니다. 비냉이든 물냉이든 원하는 것을 말씀하시면 됩니다. 물론 두 개를 모두 말씀드려도 조금의 눈치 없이 친절하게 내어주십니다. 대부분의 고깃집만 가도 후식 냉면으로 아주 작게 나오고 3,000원 정도 받는데 이건 계란도 투입되어 있고 그냥 5,000원짜리 냉면 돈 주고 시킨 비주얼이지 말입니다. 기호에 맞게 식초와 겨자 투하한 후 술꾼들의 물냉 스타일 이렇게 가위로 잘게 잘게 조사 숟가락으로 떠먹으면 아주 상큼한 소주 안주가 되지 말입니다.
되게 깔끔하게 술안주로 숟가락 퍼먹는. 아, 좋다.
그럼 비냉도 훈계해보겠습니다.
두부랑 같이. 물냉도 괜찮지만 비냉을 더 추천하겠습니다.
맛도 서비스의 맛이 아닙니다. 물론 냉면 전문점에 비할 맛은 아니지만 돈 내고 시켜 먹어도 충분히 괜찮은 맛과 양이었습니다. 정말 가성비 훌륭하며 이렇게 주실 거면 오히려 고깃값을 더 올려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엔 잔치국수입니다. 마찬가지로 보급품임에도 불구하고 유부, 김가루, 파 기본을 갖췄으며 양념장까지 내어주십니다. 이쯤 되면 그냥 웃음이 나오지 말입니다. 이곳이 바로 김현성의 헤븐입니다.
이게 어떻게 서비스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누룽지탕까지 진출해버립니다. 누룽지탕으로 라스트 해장에 들어갑니다.
와, 이거 반칙이다. 와.
와, 해장이 돼버렸어.
해장이 됐다고 지금? 해장이 됐다고?
해장이 돼버렸습니다.
잠깐만, 아니.
와, 조교한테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아니, 조개요, 조개요.
와, 해장이 됐습니다.
누룽지탕으로 깔끔하게 마무리까지 완벽했습니다. 직원들 모두 친절하며 무한리필 서비스를 계속 주문해도 전혀 눈치와 불편함 없이 친절하게 내어주시는 게 굉장히 감사하고 좋았습니다. 사담인데 옆에 중학생 정도 되는 3명의 손님이 고기를 먹고 일어나려 하는데 오히려 냉면까지 먹고 가라며 더 챙겨주시는 모습이 감동적이었습니다. 돈 주고 시킨 듯한 서비스의 퀄리티와 심지어 이 모든 것들이 무한리필로 제공되는 가성비 넘치는 이쁜 PX였지 말입니다. 넉넉한 인심으로 더 대접하려 하는 친절한 사장님과 직원들께 받들어 쳐! 자, 이렇게 해서 금일일과 마치겠습니다. 전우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좋은 고기와 무제한 제공되는 푸짐한 서비스로 위장 연등할 전우들은 이곳 푸줏간 생고기점으로 떼요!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전우 여러분, 자살을 거꾸로 읽으면 살자, 역경을 거꾸로 읽으면 격려, 내 힘들다를 거꾸로 읽으면 다들 힘내가 되고, 위기를 거꾸로 읽으면 기위, 말이 안 됩니다. 그럼 소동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필승!